이쁜 척, 이쁜 척.
햇살이 따가워요.
저것도 어떻게
오, 나무 멋있다. 나무 왜 쓰러졌어?
아니 의리 없이 그러고 하지 말고 이쪽 금방 올라오셔. 어.
있을 때 있어. 거기 똥 놓는 자리야.
똥 놓는 자리야?
응.
먹는 게 아니고 까는 거잖아.
어? 어, 이제 올라가고 잡아야 되겠다. 한 사람씩.
또 연락 잡아주지.
우리가 또 저기 올라가.
여자들 가자. 왜냐면 아, 많이 잡아주려. 뭐 안 잡으면 안 돼. 이게 내가 우리 친구 우리 후배가 야 성철아 이거.
자, 이거 잡아요.
나왔어요?
왼쪽 게 나와요, 이게 나와요. 이거 갖고 올라가.
여군 스타일이야, 스타일 여군 스타일이야.
내가 밀어줘야겠는데?
남자는 매너도 괜찮아. 남자는 매너 괜찮아.
우리가 밀어줄게, 엉덩이
뭐야?
내 엉덩이 찍지 마, 이다 형님. 없은 게.
여긴 이랬어? 저번엔 저랬는데.
왜 이런 데로만 가냐고 또 그러겠지.
그렇지.
저번 때는
Hello. 이거 다 찍어주세요. 방해, 방해받을 다 이백 번.
어휴, 어휴. 뭐야, 뭐야.
어, 잘한다.
직진으로 올라가 보자.
오케이.
직진으로? 어. 이렇게? 어, 계속.
그렇지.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쭉 당기고, 쭉 당겨.
그렇지.
오케이. 어. 나 내려와 찍었어.
안 찍었는데? 내려와. 나고야 지금.
이렇게 찍어도 멋있겠는데요? 이렇게 위에서. 어떻게? 아니 여기서 있고 여기서 정도 찍어갖고 이렇게 찍으면 멋있겠.
그것도 길이 막힌 길이 이거 막아놓으면 그것도 막았을 거야. 그런 식으로.
여기서 여기서 출발합니다.